안녕하세요. 은퇴한 딜러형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입차 유지비에 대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입차 이제 제가 이제 14년차 영업사원을 하다 보니까 문의 같은 거 이제 오는 것도 오는 건데 주변 지인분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구나 해서 오늘 컨텐츠는 한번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한 달 그 유지비를 계산해 보는 건데, 처음에는 제가 연봉별 차량 추천을 해드릴까 했는데, 근데 그게 연봉별 차량 추천은 오류가 있습니다. 어떤 오류가 있냐면 연봉을 얼마 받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연봉을 얼마를 받았든 내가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이 얼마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월 500만 원을 벌어도 100만 원밖에 이제 안 남는 분들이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300만 원을 벌어도 200만 원이 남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봉별 차량 추천보다는 그냥 내가 가용할 수 있는 금액에서 이 금액으로 한 어느 정도까지 차를 이제 그 유지를 할 수 있을까, 요렇게 이제 대부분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제 계산을 해볼 차량은 지난 10년 동안 항상 top3 안에, 판매 순위 top3 안에 들었던 5 시리즈로 해보겠습니다. 거의 1, 2위에 이제 들어가 있었는데 저번 달 보니까 테슬라 모델 3에 밀려가지고 지금 3위로 밀렸더라고요. 3위로. 저저번 달까지만 해도 2위였는데 3위로 밀렸습니다. 모델 3가 확 올라왔죠. 그래서 5 시리즈로 해서 할부랑 렌트, 리스 요 세 가지로 해서 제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유지비를 이제 볼 때 사람마다 그 이제 약간 생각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아, 나는 요걸로 하면 되겠다라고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5 시리즈로 해서 뽑아봤습니다. 이제 가장 이제 많이 찾으시는 520i MSP 모델이죠. 7,330만원짜리로 했고, 할인 금액은 제가 그냥 베이직하게 650으로 넣습니다. 뭐 인터넷에서 최대 할인 뭐 700, 750, 800, 850까지 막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그냥 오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계산을 하기 위해서니까 650만원으로 잡았고요. 일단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그 유지비를 계산했을 때 뭐 선납금, 보증금 뭐 요거에 따라서 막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무보증으로 했습니다. 풀할부 기준으로 했고, 여기서 뭐 선납금을 넣게 되면 좀 빠지겠죠. 근데 일단 요거 할부 계산입니다. 근데 할부 같은 경우는 렌트리스랑 다르게 개인에 따라서 이 금리가 많이 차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금리가 이제 어떤 분, 신용도가 안 좋으신 분들은 10%가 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 15%, 17%대까지 나오신 분을 제가 봤기 때문에 5.7%는 거의 뭐 1등급 정도 돼야 한 이 정도 나오실 겁니다. 보통 이것보다 대부분 많이 나오시죠. 거의 6에서 7% 정도가 평균적인 값인데, 근데 일단은 5.7%로 최저금리로 해서 견적을 짰습니다. 이 금리라는 게 또 이제 이 개월수에 따라서 보증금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일단 초기 자금이 없고 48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의 이제 금액입니다. 여기 보시면 월 납입금이 153만 원이 나오고, 등록비는 취등록세는 이제 할부는 아시겠지만 별도입니다. 근데 제가 유지비 계산할 때는 요거까지 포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리스랑 장기 렌트 견적이고요. 이것도 동일한 조건으로 했습니다. 할인 650으로 넣고 렌트 같은 경우는 보험료와 세금이 포함됐습니다. 포함됐고 리스도 이제 자동차 세금 같은 경우는 포함을 할 수도 있고 불포함할 수도 있는데 포함으로 해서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요걸로 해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월 납입금을 계산하기 전에 월 유지비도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할부 같은 경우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 이렇게 다 별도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거는 제 기준으로 견적을 뽑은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습니다. 좀 더 비쌀 수도 있고 더 저렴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1년 보험료가 520i로 했을 때 120 정도가 나옵니다. 그럼 한 달에 10만원이라고 계산해 보시면 되고, 자동차 세금 같은 경우는 2000cc 기준으로 했을 때 52만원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한 4만 월로 쳤을 때는 4만 3천원 정도 되는데 5만원 정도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유류비는 아까 제가 그 연 2만 킬로로 해서 렌트리스 같은 경우 연 2만 킬로 잡았기 때문에 2,000킬로 정도 탄다고 가정을 했을 때 대략입니다. 20만원 정도 잡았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가 월 유지비가 35만원 정도, 5 시리즈를 타면 납부금 상관없이 차를 공짜로 줘도 이 정도의 금액은 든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할부 렌트 리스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할부 같은 경우는 아까 납입금이 153만원이고 여기 13만원이 이제 취등록세가 들어간 겁니다. 아까 취등록세가 여기 643만원이 이제 취등록세 이제 납입금 외에 별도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48개월로 나눴을 때 한 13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3만원을 더했고, 그 다음에 여기 월 유지비가 35만원이 추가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월 한 달에 나가는 돈이 할부로 했을 때는 201만원입니다. 무보증으로 했을 때, 풀할부 했을 때가 월 201만원 정도가 나가게 되는 거고, 요걸 이제 똑같이 렌트로 계산했을 때는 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전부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월 그 기름값만 20만원 추가해서 납부금이 144만원 정도 나오는 거고요. 리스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97만원에 이제 그 보험료와 자동차 유류비는 별도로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동차 세금만 포함된 거죠. 그렇게 했을 때 127만원 정도. 월 유지비 같은 경우는 리스가 가장 저렴하고 렌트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이 이제 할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함정이 있죠. 만약에 나는 이게 만기 때 나를 이제 이 차를 반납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4년 정도 있다가 반납하실 분들은 렌트 리스가 유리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총 인수 금액까지 나는 보겠다라고 한다면 렌트 리스는 이제 잔존 가치라는 게 있죠. 그럼 잔존 가치를 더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잔존 가치를 더해 보겠습니다. 잔존 가치를 아까 견적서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실 분들은 자세히 보실 분들은 처음으로 돌아가서 봐주시면 되고, 잔존 가치까지 최종적으로 더했을 때는 최종 금액이 할부가 가장 저렴하죠. 다음으로 렌트가 저렴하고 리스가 가장 비쌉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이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의 모든 뭐 수입차를 떠나서 렌트든 리스든 뭐 할부든 국산차 수입차 상관없이 거의 모든 차종 이런 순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그 최종적인 금리는 비싼 대신에 월 납입금 자체가 리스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나는 만기 때 내가 뭐 어차피 차를 인수할 것도 아니고 반납을 할 거다. 그리고 나는 이제 그 좀 금리가 비싸더라도 월 지출되는 금액이 줄이는 게 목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리스로 많이 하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어쨌든 최종적인 금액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할부로 많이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 유지비가 한 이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연봉별로 만약에 이제 구매를 하실 분들은 내가 연봉과 상관없이 월 그 가용 금액이 얼마인지를 보시고 그 금액에서 한 127만 원 정도 나는 나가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200만 원 정도 나가시는 분들 나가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요거에 맞춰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아까 렌트 빠진 게 있습니다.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만기 때 인수를 하게 되면 그 인수할 때 이 잔존 가치를 내면서 취등록세가 이때 들어갑니다. 여기 할부 같은 경우는 취등록세가 처음 구매할 때 들어가지만 렌트리스 같은 경우는 이 잔존가치 금액의 한 7%라고 계산을 해보시면 여기서 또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취등록세까지 계산을 하게 되면, 근데 이건 인수를 했을 때 조건이죠. 인수를 하게 되면 어차피 이 잔존가치에 대한 취등록세가 안 들어가니까 상관없는데, 인수까지 했다라고 했을 때는 금액이 이렇게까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게 요거는 이제 본인들의 그 목적에 따라서 나는 차를 한번 사면 보통 바꾸는 주기가 4년에서 5년 주기다. 그래서 인수를 할 필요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렌트리스를 해도 납입금이 좀 작기 때문에 괜찮을 거고, 그게 아니고 난 차를 한번 사면 그래도 5년 이상 그냥 타기 때문에 인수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할부로 하는 게 가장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 건보료 같은 경우는 자동차를 내 앞으로 했을 때 그 건보료가 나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지역 가입자냐 또 직장인 가입자냐에 따라서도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제 지역 가입자였을 때의 건보료가 또 이제 이제 개인에 따라서 상승되는 기준이 또 다릅니다. 좀 많이 오르시는 분들은 월 5만 원까지 오르고, 조금 오르시는 분들은 한 2만 원 정도. 저 같은 경우는 뭐 차를 한 대 더 추가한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 2만 원 정도 나오는데, 좀 많이 오르시는 분들은 한 5만 원까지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재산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제가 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2에서 5만 원 정도 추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이렇게 5 시리즈로 계산을 해봤고요. 이 정도 금액대로 했을 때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차량 가격이 올라가시면 갭 차이는 조금씩 더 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계산해본 이제 견적 금액은 이게 24년 6월 기준이고요. 이게 그 할부도 그렇고 렌트 리스도 그렇고 이 수입차는 또 할인율도 매달 바뀌고 견적이 매달 바뀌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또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고정 댓글에 제가 이제 또 영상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거 영상 보시고 수입차 할인이나 견적 같은 거 잘 받을 수 있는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